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립선암 초기 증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립선암은 오십 세 이후 남성에게 흔히 나타나는 암인데요. 초기에는 특별한 증상이 없어서 놓치기 쉽습니다. 하지만 몇 가지 신호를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첫째, 배뇨장애입니다. 소변 줄기가 가늘어지고 힘이 약해지거나 소변을 시작하거나 멈추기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밤에 자주 소변을 보는 야간뇨가 생긴다면 주의해야 합니다. 둘째, 혈뇨입니다. 소변에 피가 섞여 붉거나 갈색으로 보일 수 있고 드물게 사정할 때 혈액이 보이기도 합니다. 셋째, 허리나 골반 통증입니다. 단순한 근육통으로 오해하기 쉽지만 통증이 오래가거나 점차 심해진다면 전립선 문제일 수 있습니다. 전립선암의 위험 요인은 나이, 가족력, 호르몬, 서구화된 식습관, 비만 등이 있고요. 치료는 조기 발견 시에는 적극적 감시, 방사선이나 국소치료가 가능하고 진행된 경우에는 수술, 호르몬 치료, 최신 면역 치료까지 활용됩니다. 결론적으로 오십 세 이상 남성이라면 피에스에이 혈액 검사와 초음파 검사를 정기적으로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운동, 균형 잡힌 식습관, 생활습관 관리가 예방과 조기 치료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작은 증상도 가볍게 넘기지 말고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전립선 비대증, 전립선염, 방광염, 관절염 등 각종 염증, 면역력, 모든 암에 좋은 음식, 국내산 백 퍼센트 독성 없는 햇단호전 어린 개똥쑥잎이 필요하신 분은 개똥쑥 전문 옹달샘 농장 직통전화 공일공 구사공이 구구공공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